여러분께서는 지금 하남 미사경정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K보트 경정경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오 경주 출발합니다. 일 번 김흥선, 이 번 이지수, 삼 번 곽현성, 사 번 김선웅, 오 번 장수영, 육 번 양원준 선수가 제오 경주 출전해 있습니다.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 하남 미사경정장 맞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일 턴 마크 쪽이 조금 더 강하게 불고 이 턴 마크 쪽은 일 턴 마크에 비해서는 조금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소개 양조 기록에서는 일 번의 김흥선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다음이 삼 번 곽현성 선수 순이었습니다. 올 시즌 기록 면에서 일 번의 김흥선 선수가 가장 앞서 있고 또한 최근 꾸준한 입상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인코스 연대율이 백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입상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 오 번의 장수영 선수가 오 코스 육십 퍼센트로 과반의 연대율, 이, 육 번 선수들이 배정된 코스 각 오십 퍼센트의 딱 절반의 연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 출전 선수들이 이제 본격적인 플라잉 스타트를 앞두고 뱃머리 출발선 방향으로 위치시키면서 스타트를 앞두고 있는 상황. 빨간 대시계 바늘의 움직임에 맞춰서 서서히 속도를 올려가는 여섯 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승부 천이백 미터 레이스 제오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이제 삼, 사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초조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일 번 선수들이 선두로 올라서고 뒤쪽 사 번 김선웅 선수까지 삼, 일 번의 선두 경합 속에 뒷자리 사 번 김선웅 이어서 오 번의 장수영 그리고 뒤쪽에 이, 육 번 선수들까지 삼, 일 번, 일, 삼 번의 선두 경합 속에 이제 첫 번째 바퀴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의 곽현성 선수가 선두로 올라서는 듯 보입니다. 뒤쪽 일 번 이어서 후속권에 오 번의 장수영 선수, 안쪽 사 번 김선웅 선수가 올라오면서 현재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의 선두 앞쪽 위치에 가는데 그 뒷자리 현재 오 번의 장수영 선수일지 사 번의 김선웅 선수일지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삼 번, 일 번 이어서 후속권에 오 번의 장수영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지켜내면서 삼, 일, 오 번, 삼, 일, 오, 사, 육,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 번 곽현성, 삼 번 곽현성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 선두 이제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뒤쪽에 일 번의 후속권에 오 번의 장수영 선수가 삼 위권을 버텨냅니다. 제오 경주 승자는 바로 삼 번 곽현성 이어서 일 번, 오 번, 사, 육, 이 번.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